세월이 흐르면 얼굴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인생의 기록이 됩니다. 젊을 땐 아무 표정이 없어도 빛이 나지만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모양이 얼굴에 새겨집니다. 그래서 다산 정약용은 사람의 얼굴은 그 마음이 평생 써온 일기장과 같다고 했습니다. 화장을 하지 않아도 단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눈빛이 맑고 표정이 따뜻하지요. 반대로 불평과 원망으로 살아온 사람은 얼굴이 굳고 거칠어집니다. 다산은 외모를 단순한 거칠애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음이 단정하면 얼굴이 곱다는 진리를 깨달았던 것이죠. 오늘은 다산 정약용이 남긴 지혜, 나이가 들수록 왜 외모를 가꿔야 하는가, 그 철학적 의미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그에게 외모란 단지 생김새나 꾸밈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마음의 상태와 삶의 태도가 드러나는 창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 그가 살던 시절엔 외모를 꾸미는 문화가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지만 그는 외형보다 내면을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꾸는 일이라 여겼습니다. 다산은 유배지에서도 하루하루 단정히 지냈습니다. 비록 초라한 옷을 입고 거친 음식을 먹었지만 마음만큼은 흐트러지지 않도록 다잡았습니다. 그는 편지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몸가짐이 바르면 남이 보지 않아도 향기가 나고 마음이 흐트러지면 꾸며도 냄새가 난다. 이 한 문장에는 그가 말한 외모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겉모습의 아름다움은 결국 마음의 단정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외모 관리라 하면 머리, 옷, 피부, 몸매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다산의 관점에서 외모는 인격의 표면화였습니다. 즉, 그 사람의 성실함, 배려심, 자기 존중이 얼굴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가꾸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라는 뜻이 아니라 품위를 잃지 말라는 경계의 말이었던 것이지요. 사람은 세월이 지나며 사회 속에서 수많은 관계를 맺고 상처를 받습니다. 그 과정에서 표정은 굳고 말투는 거칠어집니다. 다산은 이런 변화를 경계했습니다. 마음이 거칠어질수록 얼굴이 먼저 늙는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삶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세월이 흘러도 눈빛이 고요하고 따뜻합니다. 반면 불평과 분노 속에서 사는 사람은 나이보다 더 늙어 보입니다. 얼굴은 결국 감정의 습관이 쌓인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다산의 말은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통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에스엔에스 속에서 남의 삶과 비교합니다. 그럴수록 얼굴엔 피로와 불만이 쌓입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오늘도 잘 살아보자는 마음으로 자신을 다독이는 사람은 표정이 달라집니다. 그 얼굴에는 삶을 받아들이는 여유와 자신에 대한 신뢰가 담겨 있지요. 이것이 다산이 말한 외모를 가꾼다는 진짜 의미입니다. 그는 꾸밈이 아니라 정제를 말했습니다. 불필요한 욕망을 덜어내고 진심과 예의를 더하는 것, 그것이 곧 사람의 얼굴을 아름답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산은 외모를 타인을 위해 꾸미지 말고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 단정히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철학은 오늘날의 자기관리 문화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진정한 자기관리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꾸밈이 아니라 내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얼굴은 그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를 말해줍니다. 화려한 옷보다 정직한 눈빛이 더 큰 신뢰를 줍니다. 잔소리보다 미소 하나가 더 깊은 설득을 합니다. 다산은 바로 이 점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말년에 이르러 이렇게 썼습니다. 진실한 얼굴은 늙지 않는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마음을 바르게 다스린 사람의 얼굴은 세월이 흘러도 단단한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결국 다산이 말한 외모란 단순히 보이는 얼굴이 아니라 보여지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겉모습이 아니라 살아온 태도가 얼굴을 만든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배지에서도 매일 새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자신을 단정히 가꾸며 세상을 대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바로 외모는 마음의 거울이라는 말의 증거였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세월 앞에서 무너지는 대신 그 세월을 품위 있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닦고 표정을 다스리는 일, 그것이야말로 다산이 우리에게 남긴 아름다움의 철학입니다. 즉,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가꾸라는 말은 마음을 가꾸라는 뜻이었던 것이지요. 다산 정약용의 가르침은 단지 글 속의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말은 현실 속 삶의 태도로 이어졌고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지혜입니다. 마음이 곱지 않으면 얼굴이 거칠어진다. 이 말을 요즘의 삶 속에 대입해보면 얼마나 많은 장면에서 떠오르는지 모릅니다. 한 중년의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늘 인상 쓰고 일에 치이며 살았습니다. 성과는 좋았지만 사람들은 그를 피했습니다. 언젠가 그는 회식 자리에서 부하 직원이 조심스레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과장님은 늘 환한 표정이라 다들 좀 무서워해요. 그 말을 들은 그는 처음으로 거울을 똑바로 봤습니다. 자신의 얼굴에 피곤과 불만이 고스란히 묻어있던 것이죠. 그날 이후 그는 마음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출근길에 거울을 보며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었고 점심시간엔 잠시 산책을 하며 하늘을 보았습니다. 몇 주 뒤 그의 표정은 눈에 띄게 부드러워졌고 사람들은 그에게 요즘 인상이 좋아졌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얼굴은 결국 마음의 습관이 만든 결과라는 사실을요. 다산은 이와 같은 삶의 진리를 이미 이백 년 전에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사람은 나이 들수록 얼굴이 말해준다. 그 얼굴이 단정한 사람은 마음이 늘 고요했던 사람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삶의 미학에 대한 철학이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가르침은 똑같이 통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비교와 불안에 시달리는 젊은 세대, 성과 압박에 얼굴이 굳은 직장인, 그리고 무표정으로 하루를 견디는 중년들, 이들의 얼굴에는 세상이 만든 피로와 불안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다산은 이렇게 말합니다. 얼굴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법으로 완성된다. 그의 말은 단순히 꾸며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돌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미워하지 않고 나를 아껴주는 그 순간부터 얼굴은 다시 생기를 찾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도 고운 인상을 지니는 이유는 주름 사이로 비치는 감사의 표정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노신사는 은퇴 후 매일 아침 머리를 단정히 빗고 향수를 뿌리며 산책을 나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나이에 참 멋지시네요 라며 존경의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나 자신을 예의 있게 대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의 말 속에는 다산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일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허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다산은 사람의 얼굴이야말로 그 사람의 인생 요약서라고 했습니다. 매일 쌓이는 표정의 기록이 결국 인생의 낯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는 나이가 들수록 꾸미는 대신 닦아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먼지, 후회의 그림자, 시기의 흔적을 닦아내면 얼굴은 자연스럽게 빛을 낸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화장품보다 더 중요한 화장법을 잊고 삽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정제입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 감사의 인사, 진심 어린 미소, 이 모든 것이 얼굴을 가장 고귀하게 만드는 화장품입니다. 결국 다산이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얼굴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작품이 된다. 그리고 그 작품을 빛나게 하는 것은 돈도 기술도 아닌 하루하루 마음을 닦아내는 삶의 자세입니다. 이처럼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화려함이 아니라 성찰의 과정입니다. 마음을 단정히 가꾸면 세월조차도 그 얼굴을 아름답게 그려줍니다. 그것이 바로 다산 정약용이 말한 품격 있는 노년의 얼굴, 그리고 진정한 아름다움의 완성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가르침은 결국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마음을 가꾸는 일이다. 그는 나이가 든다는 것을 피로의 누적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가 더해지는 과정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흐를수록 겉모습에 더 정성을 쏟으라 한 이유는 그 속에 담긴 마음가짐이 곧 인생의 품격을 드러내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산은 사람의 눈빛에는 그가 평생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왔는지가 비친다고 했습니다. 즉, 얼굴은 단순히 생김새가 아니라 태도의 결과물이라는 뜻이지요. 나이가 들면 자연히 주름이 생기고 머리카락은 휘어집니다. 하지만 그 안에 여유와 따뜻함이 깃들어 있다면 그 얼굴은 오히려 더 아름답습니다. 다산은 이런 얼굴을 고운 얼굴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화장을 곱게 한 얼굴이 아니라 마음이 단정한 사람이 가진 얼굴이었습니다. 우리가 외모를 가꾸는 이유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기 위해서입니다. 몸을 돌보고 옷을 단정히 입는 것은 나는 오늘도 내 삶을 소중히 대하겠다는 다짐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짐이 반복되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그 평온이 표정으로 드러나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따뜻함을 줍니다. 다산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눈이 밝고 마음이 따뜻하면 얼굴이 고운 법이다. 이 말처럼 외모를 가꾸는 일은 내면의 수양이자 마음의 정제입니다. 단정한 얼굴은 꾸밈이 아니라 자신과 세상을 대하는 태도의 표시입니다. 결국 다산이 전하고자 한 교훈은 단순합니다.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초라해지는 것을 경계하라. 세월이 얼굴을 바꿀 수는 있어도 그 얼굴에 깃든 품위와 따뜻함은 오직 나의 마음이 결정합니다. 즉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시간을 거스르는 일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도 나를 존중하는 품격의 선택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늙어간다는 뜻이 아니라 깊어간다는 의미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말한 외모를 가꾸라는 말은 화장을 더하라는 뜻이 아니라 삶을 단정히 정리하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세월이 얼굴에 새긴 주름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살아온 흔적이자 지혜의 자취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의 얼굴은 나이를 넘어 빛이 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거울 앞에서 미소를 한번 지어보세요. 그 미소는 내일의 당신을 더 단정하고 품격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정약용의 지혜가 전하듯 마음을 닦는 사람의 얼굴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지혜를 나눠주세요.